깻잎을 깻잎을 올려서 깻잎을 싸서
이게 방법이 있대.
찍어가지고
찍어서. 지금 제가 자주 오는 단골집으로 왔거든요. 여기서 지금 부모님을 몰카하기 위해서 지금 기-, 부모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다섯 번 할 거야. 다섯 번 먹을 거야.
<laughs> 정확하게 정해서 다섯 번이야?
한 다섯 번 먹으려고.
어, 어, 어.
이게 처음에 청겹 제일 먼저 구워지니까 이렇게 줄을 세우잖아.
처음에 그냥 한번 먹고. 어.
아니 그거를 그냥 그거는 그냥 먹어.
어, 그냥 그냥 먹으려고.
여기 앉으세요, 여기. 제가 또 예약해놨어요. 단골집이어가지고. 여기는 내가 시켰어요, 고기. 내가 여기 단골집이어가지고, 예, 예약해놨어, 내가.
아, 그래.
예.
술 오늘만 참아.
네, 뭐를, 뭐를 참아요? 아, 술.
술, 아, 아, 약을 안 가져와서 안 돼. 옷도 안 가져오고 아무것도 안 가져왔어.
아이고, 아이고. 여기는 이렇게 직원분들이 고기를 직접 구워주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거기 대리하는데 한 오만 원 받나?
여기서, 여기서 의정부까지 한 사, 사만 오천, 오만 원 나오죠?
더 나와. 칠만 원에서 팔만 원.
아, 그렇게 안 나와요.
됐어. 오늘만 참으셔.
아, 고기가 아주
이거 생고기고요. 이거는 오겹살이고 이거는 천겹살이라고 합니다.
아,
이거는 이제 닭다리 천겹살.
삼겹살? 아, 삼겹살.
예.
애월도라고 제주도, 제주도 애월.
먹어봐. 아, 그래? 제주도 고기야?
여기 다 제주도 흑돼지.
어.
다, 다 익은 거예요?
어, 네, 다 익은 것 같은데
뭐에다 찍어 먹어? 어? 찍어 먹어?
니네 싸먹는 거야? 니네 싸먹는 거야?
다 익었네요. 이거 삼겹살입니다.
아, 저 상추랑 싸먹으면 되구나.
어, 상추 줄까, 옆에다?
아니, 나 그냥 갖다 먹어.
깻잎을, 깻잎을 올려서 깻잎을 싸서
이게 방법이 있대.
찍어가지고
찍어서.
찍어서.
이렇게 먹는 거야?
네. 깻잎에 싸가지고 젓갈 찍어가지고 잘 익었네요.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음, 맛있다.
맛있게 드세요.
아까 지금 왔다 간 직원 고기 구워가지고 싸서 자기가 먹었잖아. 못 봤어?
뭐가
원래 여기는 그렇게 맛을, 여긴 원래 직원들이 고기를 자기네가 먹고 맛을 보냐?
뭐라고 엄마 뭐라고? 어. 아니 그런 게 어딨어. 말도 안 되지.
아니, 이건 안 익었나 맛보는 거 아니야? 직원들이?
무슨 맛을 봐?
아까 직원이 하나 싸서 입에 넣었잖아.
언제?
집게로 먹던데?
언제?
아까 고기 구워서 못 봤어?
에이 말도 안 되지. 아니야. 어, 예.
이거 오겹살입니다.
어, 오겹살 이건 나 이건 나보다. 나보다.
아, 익었네요. 근데 확실히 청겹보다는 오겹이 맛있는 것 같아요.
깻잎? 아,
밥 좀 갖다 주세요.
밥 드릴게요.
야, 근데 고기, 고기 구우면서 같이 먹는 거야?
어?
고기 구우면서 같이 먹어?
고기를 누가 먹어?
원래 고기, 고기를 구워서 직원이 같이 먹어? 한 번씩 먹어야 돼?
아니 고기를 왜 누가 먹었다고?
아, 지금 보니까 그렇게
직원이 먹었어, 여기.
먹었어?
응.
아니 나 못 봤는데?
같이 먹는 줄 알고.
물어봐봐 그러면.
왜 어디서 물어봐?
새우 드세요.
어, 어.
새우요?
아 서비스 나와 서비스.
네.
어머,
아, 여기 모둠에 포함인데?
아 모두 포함이에요?
네.
아 여기는 딱 새우가 나와.
어머.
딱새우.
아, 맛있겠다.
아이고.
그냥 찍어 먹어요, 간장에?
네, 여기 고추장이나 간장에 와사비 해가지고 드셔보세요.
오, 맛있겠다.
네. 어떻게 먹는 거냐면은 요거 이렇게 새우 하셔가지고 초장 살짝 해가지고
예, 예, 예,
쏙 빨면 빠지거든요.
예.
쏙 빨면 빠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드시면 되세요.
네.
아이고야.
음.
같이 먹는 거.
맛있다 맛있어.
아까 못 봤어?
어.
아, 이거, 이거.
밥 반 드려요?
약간 한 숟갈만.
저도 한 숟가락만.
네? 아.
아, 이게 밥이랑 같이 먹어야 맛있어가지고.
아.
고맙습니다. 요 오겹살을 밥이랑 해가지고 깻잎이랑 해가지고 같이 싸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먹어요.
아.
네.
근데 원래 밥을 이렇게 식사를 같이 하세요?
저녁 못 먹어요.
아.
밥 너무 적잖아. 모자르지? 밥 하나 더 시켜야 되지 않아?
밥 더 드릴까요? 아, 네.
야, 여기 너무 웃긴다. 종업원이 손님들 밥까지 먹어? 아니, 왜 여기 종업원이 고기도 먹고 밥도 먹고 그래? 손님 상에서? 왜 먹어?
아, 근데 나도 지금 처음 봤어, 엄마. 익었는지 먹어봤나?
아니, 밥을 왜 먹어?
아, 이거, 아, 아, 이거 내가.
새로 나왔습니다.
에?
아, 술 안 시켰는데요?
아, 제가 먹으려고요.
예?
하, 하나 따라, 따라 드릴까요? 아, 괜찮아요.
아니, 진짜 술 안 시켰어요.
아, 제가 먹으려고요.
아니, 아니, 술.
운전을 해야 되는데.
아, 제가 이거 먹다 보니까 술 생각이 나가지고. 마저 구워드릴게요.
아, 근데 이렇게 같이 이렇게 구워서 이렇게 해주면서 같이 드시는 거예요?
아, 이게 이제 미국식.
아, 여기 식당은 원래 그래요?
네. 안 가보셨어요, 애월도?
아, 처음 와가지고.
이게 생고기 드셔보세요. 생고기 진짜 맛있거든요.
그럼 이거 직원들도 먹게끔 고기가 넉넉히 나오는 거예요?
깻잎에. 아, 그렇죠. 저희 넉넉하게 아까 나오는 거 보셨잖아요. 이렇게 해서 같이 소스 찍어가지고 이렇게. 생고기가 더 맛있어요.
나 구워가지고 이거 하나 먹었어, 여태.
음, 맛있죠.
너 이 집 단골이라며. 그러면 여기 원래 이래? 뭐야, 여기? 식당 이거 왜 이래? 원래 이렇게.
아니, 직원들도 배고프니까 먹을 땐 먹, 아유, 계속 드시네. 계속 드셔.
이게 맛있어요.
아니, 근데 유독 이 자리만 드시는 것 같아. 다른 데는 구워만 드시는 것 같은데.
아니, 나도 고기를 지금 두 점 먹었어요.
저 이거 하나밖에 안 먹었어요, 여태.
아, 좀 드세요, 어머니.
예?
<laughs> 엄마,
어?
누군지 모르겠어요?
누구, 누구신데?
아, 왜 누구, 왜 누군지 몰라요?
누구셔? 여기 사장님이요?
네?
여기 사장님이요?
네.
제이 아빠.
제이 아빠? 아, 여기서 일하세요?
아, 예.
아니, 엄마 개그맨이잖아.
아, 개그맨이라고?
그래.
누구?
아, 이건 아니고 그냥 개그 저기맨이에요. 개그맨 아니에요.
아니, 개그맨이라고요?
전현무, 전현무.
전현무라고? 그 무슨 소리야?
드세요, 드세요. 제가 다 먹기 전에.
아, 아는 사이예요?
고기 좀 더 시켜주세요.
아니, 개그맨이라니까, 개그맨.
진짜? 아, 근데 개그맨이 여기서 일하시는 거예요?
그래.
아, 그럼요. 먹고
아,
아니,
살려면 해야죠.
아, 진작 말씀하시지. 편하게 앉아서 드세요.
그래도 될까요?
아니야.
왜?
아니, 제이 아빠라고 오늘 속이려고.
응. 그 애기 아빠? 제이?
그래.
구제이?
어, 맞아.
어머.
아버님 이거 밥 다 안 드실 거면 제가 먹어도 돼요? 아, 그거 안 돼요?
<laughs>
아니, 처음부터 얘기를 하지. 어쩐지 이상하더라. 나 진짜 어떻게 먹었는지 정신이 없어. 너무 이상해가지고. 아, 고기를 이렇게 구워서 먹는 식당 처음 봤다, 야, 종업원이.
아니 이게 서
아니, 그럼 그렇지. 아니, 종업원이 아, 고기를 구워, 뭐, 구우면서 자기 입에 넣는 사람이 어딨냐?
<laughs>
이상하다 했다, 야. 아,
지금 이 고기도 오늘 처음 구워봐가지고 엄마 아빠 오기 전에 삼십 분 교육받았어요.
어머. 어머, 진짜? 그러면 여기서 일하는 사람도 아니야?
자기가 교육받아갖고 자기가 다 처먹네.
어머, 웬일이야. <laughs> 고생하셨네, 고기 굽느라고
아, 얼른 더
아,
더운데.
고기 더 시켜야겠다.
이거, 어, 탄다, 탄다.
얼른 드셔요.
고기 탄다.
일단 드셔 빨리. 고기, 고기 드셔, 고기 드셔.
네, 고기 타니까, 네, 빨리 먹을게요.
아, 아, 이제 맘 놓고 먹어야 되겠네. 아.
아니, 아니, 제가 빨리 먹을게요.
<laughs> 앉아서 드세요, 앉아서.
앉아서 먹어.
아니, 별로 안 드세요.
야, 엄-, 아빠 오늘 소주 못 드시는데 소주 까버렸네.
어떡해. 어, 어쩐지 이상하더라. 그지? 고기를 그렇게 먹는 사람이 어딨어. 익었는가 하긴 하나 그랬네. 야, 고기를 솔찬히 많이 먹었어, 야. 처음에 고기 먹었을 때 약간 정신이 이상한가 그랬어. 깜짝 놀랐잖아. 그리고 아빠는 너무 둔한 게 고기를 계속 먹고 있는데도 모르더라.
음료수 서비스 드릴게요.
아, 아, 안 그러셔도 되는데.
김치찌개 짱이고 고사리 구워 먹는 거 최고.
아.
고기 어떠셨어요? 고기?
고기 너무 쫄깃거리고 맛있었어. 제주도 흑돼지, 청정돼지. 김치찌개는 집에 가도 생각날 것 같아.
아, 그래요?
너무 개운해.
아, 정말요?
네, 너무 맛있었어.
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